곽부성 씨 형님이라고 하기에도 벌써 나이가 이제 오십이 세가 되셨다고요.
네. 네.
네.
이야, 일라이 씨는 근데 곽부성 씨 아세요?
아, 네, 알아요. 제가 유학 시절 때도 친구들이 이제 그 노래를 부르고.
오.
아, 곽부성 씨의 노래를?
음.
네.
예, 대단합니다. 아니, 좀 전에 봤는데 몸도 왜 이렇게 좋으세요?
맞아요. 장난 아니죠.
네.
와.
이야, 오십이 세라고 하는데.
음.
아, 오늘 일라이 씨 느낌이 살짝 이 청자켓에
네. 네.
네.
예, 유덕화 씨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, 예, 중국 배우 느낌이 좀 있어요.
제가요? <laughs>
<laughs> 네.
일부러 컨셉을 약간 좀 그렇게, 예, 예전 홍콩 영화의 주인공처럼.
아유,
생각나게.
저는 예전 홍콩 영화를 못 봐가지고요.
아, 예.
<laughs>
어,
스타일리스트가 준비를?
네.
예.
예, 컨셉을 잘 잡았네요, 오늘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근데 사실 우리가 또 천구백구십 년대 대표하는 그 홍콩의 사 대 천왕 있잖아요.
음,
네.
예, 아마 홍콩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가 없는 분들, 유덕화, 장학우, 여명, 곽부성 이 네 분.
음, 예, 에?
혹시 대표님은 여기서 누구 가장 좋아하셨어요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여명 씨를 가장 좋아해요.
아, 여명 씨.
어,
왜 그 아침 햇살 같은 그런 이미지.
와.
아침 햇살 같은 이미지.
여기 지금 스태프들의 그 탄성 들으셨어요?
이야,
아, 아침 햇살.
그래서 말을 이어가지 못했어요.
네.
어, 보고 싶어 너를,
어, 모닝커피. <laughs> 네.
너무 콧소리가 많이, 아니, 지금
네.
<laughs> 보고 싶어
너무 코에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.
네, 그때는 아직 한국어에 훈남이라는 단어가 생기질 않았어요.
너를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음,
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훈남의 그 느낌이었어요. 네.
그쵸.
아, 여명 씨를 또 제일
음,
네, 중학교
좋아하셨군요.
음.
때부터 좋아했던 <laughs> 그런 어, 오빠였거든요.
어, 오빠.
대단합니다.
네. <laughs>
예. 아세요, 우리 사 대 천왕 다? 일라이 씨도?
일단 유덕화 네,
아이고.
예.
음, 선생님.
선생님은 알고요.
선생님이요.
네.
그죠?
<laughs>
아, 선생님이라고 할 만해요. 예.
네.
이제 다른 분, 제가 구십일 년생이라서 이제 잘
예.
음,
몰라서.
그치.
음.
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저 활동을 하셨던
네.
맞아요, 맞아요.
분들이니까.
음, 음.
예. 아, 정말 추억의 이름이네요. 장하구, 여명, 곽부성까지.
그러니까요. 유덕화. 네. 자, 그러면 김일중 씨는 곽부성 하면 뭐가 제일 생각나세요?
아, 일단은 뭐 정말 그 반듯하게 조각처럼 생긴 외모.
아, 제 조각 외모.
예. 심지어 우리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갔던 건 당시에 그 젝스키스의 이재진 씨가 곽부성을 닮았다.
네, 네. 음.
뭐 이런 얘기로 좀, 예,
아,
어.
예, 닮은 꼴로 좀 유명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더 유명해졌던 것 같아요, 실은.
아.
아, 네.
대표 영화 이제 신조협려.
네.
이건 정말 멋진데 여전히 멋지십니다.
그쵸. 음, 음, 음.
자, 사 대 천왕 중에서 가장 활발한 또 활동을 하시는 것 같네요.
맞아요. 그리고 또 여전히 월드 투어 콘서트를 하시더라고요.
부성 씨가.
와, 쉰둘인데.
야, 음,
이 안무, 안무가 굉장히 격렬하잖아요. 예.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쉰둘에도 지금 완전 활발한 활동하고 계신데 우리 일라 씨도 가수 활동 쭉 하실 거죠?
네, 저도 네, 그렇게 몸 관리도 잘 하고 오래오래 가고 싶네요.
음, 예. 그 앞으로 한 삼십 년 더 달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, 그러니까.
네, 맞아요.
그니까요. 몸도 계속 만들으셔야 되고.
예. 음,
예.
네.
해야죠, 그죠?
네.
예. 자, 아, 근데 어쨌든 저 요즘에 또 열애 중이라는 얘기를 또 본인도 직접 또 말씀을 하셨고 결혼의 의사가 있고, 예, 이십삼 세 연하의 모델이다.
맞아요. 음, 음. 예.
어떤 분이신가요?
예, 팡위안이라는 모델인데요. 정말 예뻐요.
음.
어.
그리고 지난 이천십오 년 말 열애 사실을 인정을 했어요.
십오 년 만에.
네.
음, 저는 처음에 그때 에스엔에스에서 그런 얘기가 돌면서 중국 친구들이 그걸 얼마나 많이 보여줬는지 난리도 아니었어요.
음.
네.
곽부성 그 여자친구 보라면서.
네, 한때 장안의 화제였어요.
예.
예, 완전 화제였어요.
네.
예, 그래서 또 이제 더 결혼을 하는 거 아닌가라는 기대를 좀 모으고 있는데요.
어.
또 곽부성 씨가 얼마 전에는 이 소식뿐만 아니라 레이싱팀 만들었다고 해서 화제죠.
네. 네, 맞습니다.
음.
그동안 레이서로서만 활약을 해오다가 이번에는 아예 자신의 팀을 만들었다고 해요.
와,
네.
그래요?
<laughs>
대단합니다.
또 스피드도 즐기시는군요.
네.
네네.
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.